안녕하십니까, 시골댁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오늘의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중국 대중들의 감정을 고려해서 비공개로 심리가 진행되었던 사건입니다. 우육면 맛집의 비밀. 중국 산시성 한중시, 우리나라로 치면 경상도보다 조금 더 큰 도시입니다. 이곳에는 우육면을 판매하는 맛있는 국수집이 있었다고 합니다. 우육면이면 소고기를 사용하게 되죠. 국수에 맛있는 고기를 듬뿍 올려주니 손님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점심때는 사람들로 가득 찼고 삼십 분이 넘도록 웨이팅이 있었지만 사람들은 줄을 서서 기다릴 정도로 소문난 맛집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얼마 후 이 가게에 대한 진실이 밝혀지면서 사람들은 자신이 그동안 먹었던 그 맛있는 국수를 모두 토해내고 싶어 했습니다. 그날도 손님들이 북적이고 주방에서는 맛있는 우육면을 끓여내고 있었습니다. 그때 어느 단골 손님이 우육탕을 먹다가 주인을 부르게 됩니다. 국수 맛이 평소와 다르다는 것이었죠. 고기에서 살짝 시큼한 맛이 난다. 국물 맛도 좀 이상하다. 가게 주인 왕씨는 재빨리 허리를 숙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렇게 미안한 표정을 지으며 얼른 새로운 국수를 만들어서 내주었다는 것. 며칠 뒤였습니다. 가게 인근에 살고 있던 리화라는 또 다른 단골 손님이 자신의 동생을 데리고 가게를 방문하게 됩니다. 곧이어 두꺼운 소고기가 여러 조각 올려진 아주 맛깔스러워 보이는 우육면 두 그릇이 나왔습니다. 리화의 동생은 입맛을 다시며 바로 고기 한 조각을 베어 물었습니다. 그런데 동생이 인상을 찡그리게 됩니다. 고기를 씹었는데, 고기를 씹었는데 이상하게 딱딱한 것이 씹힙니다. 원래 우육면에는 소고기를 얇게 편 썰어서 사용하게 되죠. 뼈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상하다 생각하면서 입안의 것을 조심스럽게 손바닥에 뱉어보았는데 하얀 조각이 나옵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하얀 조각입니다. 자세히 보니 그것은 사람의 손톱으로 보입니다. 종업원을 부르게 됩니다. 스무 살도 안 돼 보이는 앳된 소녀가 헐레벌떡 뛰어오는데 보아하니 또다시 새로운 종업원이 온 것 같습니다. 이 가게에 자주 방문했던 리화가 처음 보는 종업원이었죠. 종업원이 또 바뀌었구나 싶습니다. 요즘 들어 종업원이 자주 바뀌고 있습니다. 리화는 흰색 조각을 보여주며 이야기합니다. 이게 뭐예요? 아무리 봐도 사람 손톱 같은데. 아니, 음식에서 어떻게 이런 게 나오나요? 네. 종업원이 우물쭈물하고 있는데 주방에 있던 사장 왕씨가 이 상황을 지켜보았는지 달려나옵니다. 그리고는 지난번 손님 때와 마찬가지로 죄송하다며 두 사람에게 국수를 다시 맛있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음식점의 실수.
음식을 만드는 주방에서 크고 작은 실수 가끔 있기는 하죠. 하지만 리화는 새로운 국수를 먹으면서도 뭔가 찜찜했다고 합니다. 얼마 전 이 지역 뉴스에서 보도되었던 사건이 떠올랐던 것이죠. 이 동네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마을 한쪽 풀숲에서 여성의 머리가 발견되었었고 며칠 지나서 또 까만 봉지 열네 개에 나뉘어 담겨진 고기 조각들이 발견되었던 것. 당시 경찰 조사 결과 그 버려진 머리의 주인과 토막난 고기 조각의 주인은 같은 사람이었다는 것. 여자. 네, 그랬습니다. 일단 사람의 손톱으로 보이는 것이 국수 안에 들어가 있던 것도 이상하고 종업원이 자주 바뀌는 것도 찜찜하고 그 사건이 떠오른 리화는 손톱 모양을 바라보다가 속이 메슥거리고 울렁거리기 시작했죠. 그리고는 고민 끝에 리화는 경찰에 신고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경찰은 리화의 이야기를 모두 듣고 국수집을 둘러보기로 합니다. 가게에 도착한 경찰. 사장에게 협조를 구하고 주방으로 들어가서 여기저기를 살펴봅니다. 손님이 많은 가게이니 얼른 한 바퀴 살펴보고 나올 요량이었죠. 그러다가 냉장고, 냉동실 문을 열게 되었는데 냉동실 구석에서 시꺼먼 커다란 봉지가 하나 발견됩니다. 봉지를 열어보니 커다란 고깃덩이가 하나 꽝꽝 얼려져 있습니다. 음식점에서 고기, 네, 당연히 있는 것이죠. 경찰은 검은 봉지에 고깃덩이를 잠시 꺼내 들어 올렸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어째서 사람 다리의 모양일까요? 깜짝 놀란 경찰, 가게 손님들을 모두 내보내고 바로 가게 문을 닫으라고 명령합니다. 그렇게 좀 더 정밀한 수색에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주방 한쪽에서 고깃덩이가 들어있는 까만 봉지가 여럿 발견되게 됩니다. 경찰은 그 자리에서 가게 사장 왕씨를 체포했고 왕씨는 순순히 경찰서로 가서 그간의 모든 범행을 자백하게 됩니다. 체포된 가게 사장 왕씨는 사실 전과가 있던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강간으로 징역 팔 년을 선고받고 복역 중에 탈옥을 했다고 해요. 천구백구십일 년. 네. 그런데 그 탈옥 후 먹고 살기 힘들었는지 도둑질을 하다가 붙잡혀서 탈옥과 절도죄, 네, 각각 구 년과 십사 년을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그 후 탈옥은 포기했는지 더 이상 말썽은 피우지 않았고 모범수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모범수로 생활하자 형기가 점점 줄어들게 되죠. 형기가 계속 감형된 끝에 이천일 년 출소했다는 것입니다. 출소 후 왕씨는 작은 국수집을 개업하고 성실하게 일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지금의 아내를 만나서 아이도 낳았고요. 왕씨는 주방을 맡고 아내는 카운터를 보고 그렇게 우육탕 국수집을 하게 된 것이었죠. 가게는 잘 되었습니다. 맛있다고 입소문이 나면서 더 이상 부부 둘이 가게를 운영할 수 없게 되었죠. 종업원을 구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첫 종업원 윈찬진이라는 외지에서 온 스무 살 여자아이가 들어오게 됩니다. 보통 시골에서 돈 벌러 도시로 나온 앳된 여자아이들이죠. 이 종업원 의욕적으로 일했다고 합니다. 사장인 왕씨도 새로 들어온 종업원이 무척이나 만족스러웠다고 합니다. 열심히 일해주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밤 아홉 시쯤 왕씨의 아내는 아이를 돌보기 위해서 먼저 카운터 돈들을 챙겨서 퇴근했고 가게에는 마무리 정리, 청소를 하기 위해서 사장 왕씨와 종업원 둘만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은 기억하고 계시겠죠? 이 왕씨의 범죄 제목 사장 왕씨. 누구보다 성실해 보였지만 또 성실했지만 그에게는 성폭행 전과가 있었죠. 생활이 안정되어서일까요? 그의 내면 깊은 곳에 있던 그것들이 스멀스멀 기어 올라왔나 봅니다. 젊고 예쁜 스무 살 종업원과 한밤중에 단둘이 있다는 사실이 왕씨를 흥분하게 했다고 하네요. 결국 왕씨는 주방에서 열심히 청소를 하고 있던 종업원을 뒤에서 덮쳤고 그녀를 강간하게 되었죠. 스무 살 어린 소녀는 저항했지만 남자인 그를 쉽게 당해낼 수는 없었죠. 그렇게 잠시 시간이 흐르고 여종업원은 그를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협박했다고 합니다. 난리 난리 쳤다고 하네요. 그제서야 정신을 차린 왕씨는 제발 신고만은 하지 말아달라고 간청했지만 나쁜 짓을 해놓고 간청이라. 종업원은 막무가내였다는 거. 또다시 이 왕씨가 교도소에 간다면, 네, 이 왕씨는 같은 범죄를 반복한 경우이죠. 끔찍했겠죠. 하지만 종업원은 왕씨의 부탁을 거절했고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왕씨는 그 자리에서 종업원을 죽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후 왕씨는 이 시체를 어떻게 처리할지 고민했는데 일단은 시체를 먼저 토막을 내고 그 다음에 처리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가 있던 곳은 음식점 주방이었으니 시체를 이렇게 저렇게 할 도구들은 널려 있었다는 것이죠. 왕씨는 밤새 종업원의 시체를 난도질하며 토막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그 토막난 시체를 바깥으로 옮겨서 버리려고 생각을 해봤더니 혹시라도 목격자가 생기면 어쩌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네요.
그렇게 고민하던 중 그는 주방에 있던 국수 재료를 보고 좋은 생각을 떠올렸다고 합니다. 종업원의 시체를 잘게 썰어서 다져서 우육면에 섞어서 요리하면 증거도 남지 않고 흔적도 없어서 시체를 처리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떠올랐다네요. 어차피 아내는 주방에는 잘 들어오지도 않고 오로지 계산대에서 돈 받는 일에만 신경 쓰고 있으니까. 그는 종업원의 시체를 우육면에 사용하는 쇠고기만큼한 크기로 잘랐습니다. 그 후 봉지에 적당히 한 봉지 한 봉지씩 적당히 나눠 담아서 냉동고에 넣어서 얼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발라낸 뼈, 국수에 국물을 끓이는 용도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다만 이때 머리 부분은 아무리 생각해도 처리할 방법이 떠오르지 않아서 검은색 봉지에 담아서 인근에 있는 강에 던져버렸다고 합니다. 그렇게 순식간에 한 생명을 완전하게 없애버린 왕씨, 아무 일 없는 사람처럼 집으로 돌아갔다고 하네요. 새벽이었겠죠. 집으로 돌아갔다고 해도. 다음날 왕씨의 아내는 어째서 새로운 종업원이 출근하지 않는지 툴툴거리면서 왕씨에게 무슨 일이 있냐고 물었는데 왕씨는 둘러댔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마도 일이 힘들어서 그만뒀나 보지. 그러자 아내는 요즘 것들은 싸가지가 없다. 일이 뭐가 힘들다고. 그리고 말도 없이 그만두냐. 별 의심하지 않고 곧바로 새로운 직원을 찾는다는 공고를 냈다고 합니다. 여기서 끝났으면 그래도 그렇게 왕씨의 생각대로 사람 한 명 없어져도 세상은 아무 일 없이 돌아가는가 봅니다. 이번엔 구인 광고를 보고 들어온 사람, 겨우 열일곱 살 소녀였다고 하네요. 왕씨는 열일곱 살 소녀를 보고 얼마 못 가 또 음흉한 마음을 품게 됩니다. 기회를 포착하던 왕씨, 어느 날 밤 가게에서 열일곱 살 종업원 혼자 남았을 때 지난번과 똑같은 방법으로 일을 저지르게 됩니다. 일이 끝난 후 왕씨는 지난번처럼 시신을 토막내고 머리는 또다시 강에 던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두 번째 여성의 머리는 아직 발견되지 않았죠. 경찰은 이 두 번째 여성의 머리를 찾기 위해 또다시 수색하게 됩니다. 그리고 왕씨에게 어째서, 어째서 첫 번째 시체의 인육을 공중 화장실에 버렸는지 물어봅니다. 그러자 왕씨는 공중 화장실에 버린 인육은 스무 살 종업원이었는데 처음이라서, 처음 버린 사건이라서 그랬는지 시간이 걸렸다는 것입니다. 인육을 사용하는데. 손님에게 내줄 국수에 바로 사용하지 않아서 상했는지 손님으로부터 고기가 신선하지 않다는 컴플레인이 들어와서 남은 고기는 어쩔 수 없이 버릴 수밖에 없었다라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많이 허술하다는 생각이 들죠. 땅을 파고 묻던가 눈에 띄지 않는 다른 방법도 있지 않을까. 왜 사람이 많이 드나드는 공중 화장실에 버렸을까요? 이후 왕씨에 대한 재판이 열렸습니다. 사건이 사건인지라 대중들의 감정을 고려해서 사건은 비공개 심리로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당연히 왕씨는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형은 집행되었습니다. 자신이 무고한 두 여성을 없앴던 것처럼 말이죠. 인구가 정말 많아서 세상에 별별 일이 다 일어나는 중국이지만 경악을 금치 못할 정도로 이 사건은 충격적이었고 지금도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유명한, 아주 유명한 인육 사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오늘의 사건, 오늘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